될 거야. 자, 칠 번 간다.
안녕하세요.
자, 통분하라는 얘기지.
네.
양의 정수 얘기했네.
네.
그러니까 뭐야? 통분하면 엑스와이분의 x 플러스 y가 있을 거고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넘겨갈 거고 그러면 엑스와이도 있고 엑스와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양의 정수 얘기했어.
네.
그럼 뭐야? 부정방정식이라고 이게.
네.
네. 아, 네.
음, <laughs> 자, 자 그러면은 엑스와이분의 x 플러스 y라는 것이 오분의 이가 됐고 그러면 오엑스 넘겨서 다시 넘어간다.
네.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오와이 이것이 제로가 됐지. 여기까지 됐니?
네.
네.
자, 그럼 여기를 뭐로?
X로?
X.
음, x로 묶을 거야. 그러면 x에 오 마이너스 이와이가 됐지.
네.
네.
그럼 더하기
엥?
이십.
요 뒤에가 이렇게 나올 거는 알겠지?
네.
네.
그럼 계수가 이렇게 될 거다.
네.
네.
그럼 어떻게 할래?
이분의
이분의 오?
아, 이분의 오, 오분의 이.
아, 오분의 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
네? 아, 을, 아니, 어?
그냥 이거 써. 여기를 그냥 이와이 빼기 오 써.
예.
그리고 여기에 뭔가 곱해서 얘를 만든다는 얘기잖아.
이분의
마이너스.
응, 그러면 이분의 오잖아. 그치? 어. 자, 그렇게 만들었어. 그럼 좌변에 얼마 썼어?
음.
이분의 이십오를 썼겠지.
이십오?
자, 그럼 정리한다. 아, 여기 마이너스 뽑을까?
네.
네.
어, 여기 마이너스 뽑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오가 나오겠지.
네.
음. 그 다음에 이와이 빼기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 됐지? 자, 귀찮아. 여기서 마이너스 이 뽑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뽑아내.
네.
뽑고 나갈 거야.
네.
그러면은 여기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남았지.
네.
네.
그걸 양변에다 곱해.
네.
그럼 여기가 이엑스 빼기 오가 되고 이와이 빼기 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너가 이십오가 되지.
오.
됐니?
네.
오케이.
야.
자, 그러면 여기가 일일 때 여기가 이십오, 그 다음에 오일 때 오, 그 다음에 이십오일 때 일.
오.
양의 정수니까 이것만 보면 될 거야 아마.
네.
음,
자, 그러면 넘어간다. 자, x값 y값 정리한다. 자, 넘어가면 얼마? 어, 삼. x값 삼. 이십이니까, 아, 삼십이니까 십오. 자, 그 다음에 오, 오. 십에 오. 오. 그치?
네.
네.
그럼 이것도 같은 방법. 십오, 삼 나오지?
네.
네.
그럼 몇 개?
세 개.
세 개.
어.
오.
자, 모든 근이 정수일 때 선생님이 이 차 방정식 해놓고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 뭐 해라?
윤곽에서
어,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n 플러스 오 알파 베타
n 플러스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여기서 얘네가 m값을 먼저 구하려고 막 노력했지.
네.
어, 어떤 빙신이 m값 구하라고 하는데 m값을 먼저 구할 수 있게끔 시험 문제를 내겠어.
네.
그치?
네.
m값을 없애 그냥.
왜?
두 개를 더해. 그럼 알파 플러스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가 어, 사.
사.
음.
자, 이렇게 써봤더니 선생님 부정방정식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정수였다고.
오.
근.
음.
자, 그러면 알파에 베타 플러스 일 더하기 베타에 플러스 일. 그럼 너는 오. 되니?
네.
네.
어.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너가 오. 그러면은 여기가 일일 때 너가 오. 마이, 아, 오일 때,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일 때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자, 요때 알파, 베타 생각한다. 알파,
영,
영, 사,
베타.
사, 네.
그럼 여긴 사, 영. 자, 알파
마이너스 일,
마이, 그지?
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그럼 여기 마육, 마이. 자, 그러면은 이것을 나타내는 모든 정수 m의 값의 곱을 구하라며.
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이용해서 m값 구해야 되겠지.
네.
네.
자, 두 개 더하면 얼마?
Y
사. 그지?
M I
그러면 m은 마일, 여기도 마일. 그럼 여기는
N
여기가 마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사.
아, 십사.
그러면 마이너스 십삼. 그러면은 얘, 얘 같은 놈이야, 맞지?
네.
어, 그러니까 내가 구하는 것은 곱을 하니까 십삼 나오겠다.
음.
자, 다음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야. 어? 실수 엑스와이라고? 만족시키라고? 그럼 뭐 해라?
부정방.
쪼개야 되겠네. 쪼개는데 요거는 얘를 쪼개야 되거든.
네.
솔직히 보이냐?
아니요.
안 보이지?
네.
그러니까 구의 일 번은 이엑스 제곱을
네.
네.
엑스제곱에 플러스 사엑스와이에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 하나 쪼개고
음.
네.
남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쪼개야 된다고.
아. 그, 그
네.
어, 이러면 바로 보이지.
바로 바로 보여요. 네.
네.
근데 안 보일 거야.
네.
그러면은 뭐 해라? 실수 x였으니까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 그리고 판별식.
판별식?
자, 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두 배의 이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엑스 더하기 사와이의 제곱 플러스 일은 제로. 그치?
음, 네.
자, 그래서 판별식 간다.
사분의 d. 그러면 이와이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팔
음.
와이의 뭐야? 제곱 빼기 이 아니야?
네.
아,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지?
네.
자, 그러면은 앞쪽에서 뭐 나와? 사와이 제곱 있지?
네.
네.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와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와이 일에다가 얘 마이너스 일.
네. 네.
음.
그러면은 너는 이와이 빼기 일의 전체 제곱 나오지 않아?
네.
네.
그러면 y는 얼마?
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 집어넣어도 된다. 됐지?
나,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번은 이 번은 어떻게 쪼개나 한번 보자.
두 개 다 쪼개야 됩니다.
어?
그치? 얘도 있고. 그러니까 얘가 있으니까는 x제곱 y제곱이 뭔가 필요해.
네.
그지? 그럼 얘 하나 쪼갰을 때 뭐야? 요거 하나 보이지?
정방정식.
네.
아, 그럼 자, x제곱에다가 플러스 이엑스와이가 나온다면은 여기 y제곱이 필요하겠네?
네.
네.
자, 그러면 남는 게 x제곱 있지?
네.
네.
그 다음에
육.
플러스 육 엑스 나와야 될 거고 플러스 구 나와야 되지?
네.
네.
그럼 y쪽은
사.
아직 사와이 제곱 있지?
네.
플러스 십이와이지?
네.
자, 문제는 뭐야? 상수가 없네.
네.
네.
그럼 이렇게 쪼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니요.
그럼 어떻게 쪼개야 될까?
정방정식으로.
부정방정식?
아니죠.
부정 뺑양식?
부정타개?
아,
아, 선생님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럼 뭐 해야 될까? 이거 많이 연습해야지 보여. 그러지 않으면 안 보여.
나처럼.
과연
십이의 절반이 얼마야?
육,
육.
육이지.
삼십육
아.
그거에 제곱하면 삼십육이 필요하지.
네.
그럼 삼십육을 y제곱 쪽이라든가 아니면은 삼십육을 상수로 갖고 있어야 되는데?
마이너스를 근데 없어요.
되냐?
안 되네요.
안 돼. 그러면 어떻게 쪼개?
다음 시간에 있기에서.
아니, 마음대로 끝내지 마.
저희가 엑스와이면은 엑스와이면은 분명히 여기 x제곱 y제곱이 하나가 필요했고 나머지는 뒤쪽으로 빼는데 여기서 완전제곱 되고 얘가 완전제곱이 안 되잖아.
네. 네.
어.
음.
계속 고민해? 하지 말라고.
내림차순.
딱.
어, 내림차순 해 그냥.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두 배의 y 플러스 삼의 x 더하기 오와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와이 플러스 구가 제로. 사분의 d 간다. 그러면 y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십와이의 제곱. 야, 스티브 피신시켜. <laughs> 마이너스 이십사와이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되겠지.
네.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와이의 제곱이 있을 거고,
네. 마이너스 열여덟 와이.
어, 마이너스 열여덟 와이가 있을 거고, 다시 마이너스 구가 있지.
네.
어.
아,
그러면 마이너스 구로 싹 없어 치우니까는 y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나오나?
네. 네.
음.
음.
그럼 y는 마이너스 일 나오네.
마이너스. 네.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어. 그러면은 이엑스 제곱에 팔 엑스. 그치?
네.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니까 십사에다가 아니야?
왜, 왜 팔 엑스예요?
알겠습니다.
아, 마이너스 일구나. 여기 사. 그치?
네.
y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네.
어, 어, 어.
마이너스, 아, 이.
플러스 이 아니야?
네.
어. 이게 영이.
X도 마이너스 일.
그럼 x도 마이너스 일. 그치?
네.
응.
다 잘하네.
아, 다 사는 거죠? 어. 자, 그렇게 얘기해주면은 팔 단원이 끝나죠.